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복지TV 뉴스입니다. 장애인이 지역사회에서 당당히 자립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한 탈시설 지원법이 발의된 지 백 일이 지났습니다. 이에 따라 조속한 제정을 촉구하는 목소리가 여의도 한복판에 울려 퍼졌습니다. 그 목소리를 박성용 기자가 들어봤습니다.
장애인 탈시설을 향한 간절한 외침이 여의도 한복판에 울려 퍼졌습니다. 지난 십구일 전국장애인 차별철폐연대 등 장애계 단체들은 장애인 탈시설 지원법 발의 백 일을 맞이해 조속한 제정을 촉구하는 백인 선언을 펼쳤습니다. 이날 장애계는 관련법 제정을 향한 탈시설 장애인 백인의 소망이 담긴 서한을 일명 탈시설 로드로 제작, 이를 한데 펼치며 조속한 이행을 요청했습니다. 현재 장애인 탈시설은 정부의 국정과제로 자리 잡고 있으나 이를 뒷받침할 법적 근거가 미비한 상황입니다. 이에 지난해 십이월 십일 더불어민주당 최혜영 의원은 장애인 탈시설과 지역사회 자립을 지원하는 장애인 탈시설 지원 등에 관한 법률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이를 통해 장애인의 지역사회 자립을 돕고 시설 등을 단계적으로 축소, 폐쇄하는 등 탈시설에 대한 명확한 근거를 마련토록 했습니다. 이날 장애인 당사자들은 다시 거리에 나와 조속한 법안 통과를 요청했습니다. 현 정부의 임기가 일 년 남짓 남은 상황에서 제대로 된 시스템 마련이 필요하다는 설명입니다.
시설에서 나온 모든 장애인이 한 목소리로 말합니다. 다시는 시설로 돌아가지 않겠다. 이곳에서 살겠다. 그들의 절절한 외침에 이제 우리가 귀, 귀 기울여야 할 때입니다. 그 절절한 백인의 탈시설 선언을 우리 모두는 귀담아 들어야 할 것 같습니다.
한편 이날 장애계는 각 정당에 관련법 제정을 촉구하는 서한을 전달하며 탈시설을 향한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복지TV 뉴스 박순용입니다.
고객의 편의를 위해 이십사 시간 문을 여는 편의점이지만 장애인에게는 먼 얘기일 뿐입니다. 휠체어 출입이 불가능한 편의점이 여전히 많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보도에 박성용 기자입니다.
장애인 접근성을 외면한 편의점에 대해 장애계가 개선책 마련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지난 십칠일 장애인 차별금지 추진연대는 A편의점 본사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편의점의 장애인 접근성을 보장하라고 목소리 높였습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국가인권위원회는 장애인 편의시설을 설치할 법적 의무가 없는 소규모 공중이용시설에 대해 장애인 경사로 설치를 권고한 바 있습니다.
해당 공고를 바탕으로 장애계는 대구 지역의 A편의점 편의시설 설치 조사를 진행했으나 조사 대상 백십 곳 중 팔십사 곳이 여전히 휠체어 출입이 불가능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번 조사 결과에 대해 장애계는 질타의 목소리를 내는 한편 실질적 대책 마련을 요청했습니다. 전국 편의점 숫자가 약 사만 개가 넘어선 만큼 계속해서 문제가 반복될 수밖에 없다는 설명입니다.
장애인을 고객으로 고민하지 않고 편의점의 수가 늘어날 경우 결국 장애인이 절대 출입할 수 없는 공간의 수만 점점 늘어나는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편의점이라는 편의점의 이름에 걸맞게 누구나 이십사 시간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지기를 바랍니다.
한편 장애계는 장애인 접근성 보장을 위한 움직임을 지속할 예정입니다. 복지TV 뉴스 박성용입니다.
서울시가 장애인과 노인과 같은 안전에 취약한 가구를 돕기 위해 안전시설 정비에 나섭니다. 자세한 소식 화면으로 만나보겠습니다.
서울시가 장애인 등 취약가구를 위한 안전시설 정비에 나섭니다. 지난 십칠 일 서울시는 장애인과 쪽방촌 거주자 등 안전 취약가구 이만 사천 곳을 대상으로 생활안전시설 정비 사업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정비 사업을 통해 전기와 가스, 소방시설 등을 점검하고 노후되거나 위험한 시설을 정비하고 교체하는 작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또한 각종 설비의 안전한 사용법과 화재 예방을 위한 점검 방법, 재난상황 대처 요령 등의 안전교육을 실시해 안전에 대한 경각심을 고취시킬 방침입니다. 정비 사업은 오는 십일월까지 진행되며 신청을 원할 경우 각 지역 주민센터를 통해 신청하면 됩니다. 이후 방문조사와 선정 회의를 거쳐 지원 대상 가구를 선정합니다. 이번 사업에 대해 서울시는 안전 취약계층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과 지원에 나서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복지TV 뉴스 정두리입니다.
지역 청년들을 위한 공간인 전북 군산시의 청년들이 고용노동부가 주관하는 청년센터 운영지원 사업에 최종 선정됐습니다.
전라북도 군산시의 청년들이 고용노동부가 주관하는 이천이십일 년 청년센터 운영지원 사업에 최종적으로 선정됐습니다. 고용노동부의 청년센터 지원 사업은 전국 청년센터 열두 곳 중에서 청년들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이 효과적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국비 일억 오천만 원을 지원해주는 사업으로 전북에서는 군산시가 유일하게 선정됐으며 군산시는 이번 선정으로 이 년 연속 국비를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청년뜰은 이천십구 년 구월 개소해 군산 지역의 청년 취업 및 창업 지원 기관이자 교류의 거점으로 자리 잡았으며 취업 지원 프로그램과 청년 활동 지원을 활발히 추진해 창업가 발굴과 육성에 힘쓰고 있습니다. 또한 회의실, 세미나실 등 공간 대관 서비스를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며 창업자들의 제품 홍보 촬영을 위한 멀티스튜디오와 시제품을 제작할 수 있는 쓰리디 프린터, 고속 가공기와 같은 장비까지 갖춰 군산 시민이면 누구나 이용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전라북도 군산의 청년들은 지역 청년들의 심리 안정 및 회복과 진로지도, 청년 정책 통합 안내, 취업 및 창업 프로그램 지원, 청년 활동 활성화를 위한 공간 제공 등 총 열두 개 프로그램으로 운영되고 있으며 이번 공모 선정으로 지역의 모든 청년들이 활기를 되찾을 수 있도록 다양한 지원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복지TV 뉴스입니다.
경기도 양주시에서 장애인과 저소득층을 위해 따뜻한 마음을 나누는 자리를 가졌습니다. 정운선 기자가 전합니다.
지난 이십 일 경기도 지체장애인협회 양주지회와 사단법인 천사보금자리 경기지회는 양주시의 장애인과 저소득 가정을 위한 위로품 나눔을 했습니다. 이번 나눔은 계속되는 코로나로 활동에 많은 어려움이 있는 지체장애인과 그 가족에게 조금이라도 위로를 주고자 준비했습니다.
협찬해 주신 기업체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 위로품으로 인해서 코로나십구를 극복하는 데 큰 힘이 되고자 이 나눔 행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회원님들과 어려운 이웃분들이 정말 재밌고 즐거운 생활이 될 수 있도록 큰 힘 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총 열다섯 가지의 상품들이 봉사자들의 손길로 분류되고 포장되어 양주시 장애인 가정과 저소득 가정 총 이백삼십 곳으로 전달되는데요. 양주시 자원봉사센터를 통해 백 가정, 지체장애인협회를 통해 백 가정, 양주시 장애인 종합복지관을 통해 삼십 가정으로 전달됩니다.
최대한 우리 국민들의 민생을 챙기는 또 서민들에게 도움이 되는 특히 어려운 분들, 고통받는 분들에게 힘이 되는 그런 예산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려울 때 더 힘을 주는 멈추지 않는 나눔과 봉사의 현장이었습니다. 복지TV 경기방송 정운선입니다.
군산 종합사회복지관의 미소마을 행복놀이터가 문을 열었습니다. 아이들의 심신과 체력 성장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자세한 소식 화면으로 만나보겠습니다.
전라북도 군산종합사회복지관에서는 지난 십팔 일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이 지원하는 공모사업인 미소마을 행복놀이터를 완공해 강임준 군산시장, 구미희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전북지역본부장, 지역 주민들이 참석한 가운데 오픈식을 가졌습니다. 미소마을 행복놀이터는 아동놀이자치회 활동을 통해서 놀권리 인식 변화 및 확산을 위한 놀이문화공간 프로젝트로 모든 어린이들이 안전하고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실내 공간 놀이터이며 특히 완공되기까지 전 과정을 지역 삼십여 명의 아동들이 함께하여 그 의미를 더하고 있습니다.
에, 사실 지금 산업화가 되고 도시화가 되면서 우리 아이들이 사실 놀 권리를 많이 뺏겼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번에 우리 에, 초록우산 어린이재단과 우리 군산 종합사회복지관에서 이런 공간을 만들었다는 것에 대해서 큰 의미가 있고요. 어, 이런 걸 통해서 우리 어린 아이들이 우리 사회 구성원으로서 올바른 음, 인성을 키우고 공동체 의식을 키우고 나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아이들마저 힘차게 뛰어놀 수 있는 공간이 부족했지만 이번에 오픈한 미소마을 행복놀이터를 통해 아이들의 놀 권리를 회복시켜 우리 아이들의 심신과 체력 성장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복지TV 뉴스입니다.
청주 도심과 대전, 세종, 충남을 연결하는 충청권 광역철도 사업 추진을 도모하는 삼보일배 챌린지가 열렸습니다. 현장에 이윤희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충북 민간사회단체 총연합회 유철웅 회장을 비롯한 지역 시민단체가 십오 일 옛 청주도심 철길에서 삼보일배 챌린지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충청권 광역철도 국가계획 반영을 촉구하고자 시작된 삼보일배 챌린지는 이날 이시종 충청북도지사와 한범덕 청주시장, 이장섭 국회의원을 끝으로 한 달간의 여정이 마무리됐습니다. 그동안 박문희 충청북도의회 의장, 최충진 청주시의회 의장을 비롯한 지방의원, 지역 시민사회단체, 경제계 인사 등 오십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유철웅 회장은 지난 한 달간 삼보일배 챌린지와 서명운동을 통해 도민의 염원이 얼마나 간절한지 느꼈다며 이날 행사를 함께한 이시종 지사, 한범덕 시장, 이장섭 의원에게 도민의 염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충청권 광역철도는 청주 도심과 대전, 세종, 충남을 연결하는 사업이며 이 노선이 국가계획에 반영되면 청주국제공항 활성화와 청주시민의 철도 이용 편의가 대폭 개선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복지TV 뉴스 이윤희입니다.
전남 순천시가 코로나십구 백신 예방 접종을 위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순천시는 지난 십칠 일 순천시청에서 안전한 코로나십구 백신 예방접종을 위해 관학군경 예방접종센터 통합경계지원태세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각 기관은 협약에 따라 이십사 시간 협조체제를 유지하고 안전한 코로나십구 예방접종을 위해 기관별 역할을 다하기로 했으며 순천시 예방접종센터는 순천대학교 국제문화컨벤션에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여수 출신 이민하 작가가 자신의 고향인 여수의 풍경을 화폭에 담은 개인전을 열었습니다. 여수의 섬과 바다가 고스란히 담긴 전시회 현장에 이소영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지난 십이일부터 예울마루 장도 전시실에서는 예울마루 창작 스튜디오 일기 입주 작가 이민하 색채 화가의 결과 발표전이 열리고 있습니다. 장도에서라는 주제로 열리고 있는 이번 발표전은 장도 창작 스튜디오에서 육 개월 동안 지내며 둘러본 섬의 풍경이 담긴 작품 총 마흔 점이 오는 사월 사일까지 전시됩니다. 장도 주변의 섬 풍경의 계절을 느끼고 그 속의 공기와 낮과 밤의 변화, 그리고 시간의 흐름까지 예민하게 관찰한 결과가 작품 속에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아무래도 예울마루에서 제공했던 이 좋은 창작 스튜디오 공간이 어, 크게는 우리 여수 지역의 문화의 어떤 그 향상을 어, 도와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매개체로서 또 작가들이 여기 입주해서 작품 활동을 하는 이런 모습들을 또 시민들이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점이 있기 때문에 어, 이번에 그 제가 이제 일기로서 작품 전시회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또, 또 이 기, 삼 기 또 다른 작가들이 계속 앞으로도 연결이 되어서 아마 좋은 작품들이 계속 생산됨으로써 또 지역 문화에 있어서 어, 볼거리의 문화를 많이 제공할 수 있는 아마 좋은 기회지 않냐 생각합니다.
여수 출신의 중견 작가로 왕성한 작품 활동을 하고 있는 이민하 작가는 여수의 풍경과 바다, 골목길에 대한 느낌과 감성을 지난 삼십여 년 동안 다양한 구도와 단순한 색채로 고향의 섬과 바다를 화폭에 담아왔습니다. 작가의 눈으로 새롭게 그려진 섬과 바다는 포근하고 부드러운 느낌으로 다가와 관람객들에게 자연 속의 풍치를 여유롭게 감상해 볼 수 있는 힐링의 시간이 되고 있습니다. 복지TV 뉴스 이소영입니다.
이어서 오늘도 한마디입니다.
오늘도 한마디 정경수입니다. 생활을 위해 많은 사람들이 일주일에 수시로 찾게 되는 곳이 바로 편의점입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만 봐도 전국의 편의점이 사만 삼천 개가 있으며 이십사 시간 어디에서든 찾아볼 수 있는 곳이 편의점입니다.
그런데 이곳이 유독 장애인은 자유롭게 이용할 수 없다는데 문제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것은 출입구에 턱과 계단이 있는 곳이 많아 들어갈 수 없는 것입니다. 장애인과 이동 약자들을 위한 편의 증진 보장에 관한 법률이 시행된 지가 이십삼 년이 되었고 장애인 차별금지법 역시 시행된 지 십삼 년이 넘었는데도 왜 우리 사회는 여전히 장애인의 접근성을 위해 목소리를 높여야 하는 것일까요? 관련 법에서는 편의시설 설치 의무를 법 시행 이후 건축되거나 재축, 용도 변경이 된 바닥면적 삼백 제곱미터 이상의 공중이용시설들에 부여하고 있습니다. 법 시행 이전에 만들어진 건축물이거나 삼백 제곱미터 미만의 소규모 공중이용시설이라면 편의시설 설치에 법적 의무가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꼭 법이 있어야만 하고 법으로 강제해야만 변화를 시작하는 것은 아닙니다. 사만 개가 넘는 편의점이 있는데도 편의시설에 들어갈 수 없다면 국민의 행복권을 행사할 수 없게 만드는 것입니다. 사회적 책임이라는 것이 있고 자신들이 미처 생각하지 못한 편의시설 설치가 얼마나 심각한 차별 행위인지를 생각해야 할 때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간추린 뉴스 전해드립니다. 장애인 공동주택 특별공급 소식을 모바일로 확인하는 알림 서비스가 도입됩니다. 지난 십팔 일 경기도는 이 같은 내용을 담은 모바일 알림 서비스를 운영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장애인 특별공급은 장애인의 주거 안정을 목적으로 청약 저축에 상관없이 전용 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구억 원 미만 아파트에 대해 평생 일 회에 한해 공급받을 수 있는 정책입니다. 경기도에 거주하는 만 십구 세 이상 무주택 세대 장애인이면 신청 가능합니다. 신청을 원하는 장애인 또는 그 가족은 경기도 누리집을 통해 등록하면 됩니다. 인터넷 사용이 어려운 장애인은 거주지 관할 읍면동 주민센터를 방문하거나 전화로 본인 인증 절차를 거친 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용기간은 가입한 당해 연도 십이월 말까지며 서비스가 만료되는 십이월에 갱신하면 일 년간 기간이 연장되며 서비스 이용료는 무료입니다.
월드비전은 지난 이십일 샌드박스 네트워크와 협업해 마인크래프트 랜선 자립마을 콘텐츠를 선보인다고 밝혔습니다. 월드비전은 인기 크리에이터 도티를 이천이십일 엽서 그리기 대회 홍보대사로 위촉하고 마인크래프트 포맷을 활용한 랜선 자립마을 콘텐츠를 제작했습니다. 랜선 자립마을은 월드비전의 지원을 통해 교육, 보건, 식수, 자립 등을 이뤄낸 아프리카 케냐의 자립마을을 마인크래프트 게임 안에서 간접 체험해 볼 수 있도록 구현한 콘텐츠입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에게 아프리카의 환경, 식수, 보건, 위생 등 지구 반대편 문제를 인식시키고 세계 시민의식을 쉽고 재미있게 고양시킬 계획입니다. 이 밖에 자세한 사항은 웰페어뉴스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앞서 전해드린 소식처럼 탈시설 지원법과 장애인의 이동권 보장을 위한 지원 등 여전히 해결해야 할 문제가 많습니다. 사월 이십일 장애인의 날이 다음 달로 다가온 만큼 정체되어 있는 지원책 마련이 조속히 이루어져 누구나 스스로 행복하고 편리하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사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상 복지TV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불공정한 사례부터 억울한 사연, 따뜻한 미담까지 장애인 신문과 웰페어뉴스 홈페이지를 통해 보다 다양한 소식을 접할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웰페어뉴스 홈페이지 또는 전자우편, 전화번호 공이 이육오오 구오일구로 많은 제보 바랍니다.